내 차례다!
제 책도 가져가셨지 않습니까?
그게 나한테 얼마나 중요한 건 줄 알아?
일단 이것 좀 놓고 얘기하죠.
아이, 책 주기 전까지는 못 놔!
아!
제발 좀.
에. 저한테는 없어요. 그쪽 여자친구가 가져갔다고요. 누구?
차미요?
그래요.
차미요?
그래요. 차미호!
우우우우우우. 그래 내가 바로 네가 찾던 바로 그 차미호. Listen up. Hey hey hey, 자 여기를 봐봐. Guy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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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를 알잖아. Girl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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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를 따라와. 누가 날 몰라. I'm ready for perfection.
Hey hey hey, 자 여기를 봐봐. Guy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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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녀를 봐봐. Girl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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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부러워하지. 누가 그녀를 몰라. Lady Perfection.
누구나 예상했겠지만 내가 회사에서도 좀 잘하잖아.
어떤 신입이 이렇게 빨리 배워? 어떤 신입이 이렇게 눈치 빨라?
벌써 예뻐하는 선배가 몇 명.
벌써 내놓은 아이디어가 몇 개.
젊음이라는 게 믿어지지 않아.
못하는 게 없어 자랑스러워.
놀랍지도 않아 이런 반응들. 우우우우.
Hey hey hey, 자 여기를 봐봐. Guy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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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를 따라해. Girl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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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앞서 나가지. 누가 차미호를 몰라?
누구나 그녀를 찾아.
그래 모두 나를 찾아.
그녀가
그녀가 그녀가
그래 내가 바로 차미호 차미호 차미호.
잠깐! 잠깐! 제발 이것 좀 제발. 잠깐 잠깐!
Yes!
잠깐!
Yes!
움직이지 말아요. 아, 뒤로 다시 가주세요.
뒤로 다시 와.
어, <laughs> 엉덩이 아프다.
그쪽은 차미호가 아닌데요?
아니야?
아, 아니에요.
내 책 가지고 있어?
어, 무슨 책?
하지만 차미호가 가지고 있다며.
하지만 차미호가 아니에요.
하지만 얘가 차미호인데?
하지만 차미호가 아니시라고요.
아, 얘가 차미호잖아.
누구세요? 차미호가 아니라고요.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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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차미호.
그만해, 두부. 자, 나도 그쪽을 모르고 그쪽도 나를 모르는 걸 보니 그쪽이 아는 차미호는 아, 다른 사람인가 보다. 가자, 노루야.
당신 진짜 차미호를 알잖아요. 그때 같이 있는 거 봤어요.
진짜 차미호?
Hey hey hey, 참 이상한 소리네. Boy boy boy, 그럼 난 가짜란 말야. Hey hey hey, 함부로 말하지 마.
난 완벽한 차미호.
아니요. 제가 아는 차미호는
뭐야, 분위기 왜 이래? 노래 부르지 마.
주목받기보다는 잘 봐주는 사람, 목소리는 작지만 잘 들어주는 사람, 겁은 많지만 나보다 남을 더 배려하는 사람, 앞으로 나서기보다 묵묵히 성실한.
Hey hey hey, 딴 게 차미호라고.
Boy boy boy, 그런 건 재미없잖아.
그딴 거 재미라고요?
와! 아니 이거 좀 재미있어. 상상도 못했어. 우리 데이트는 나중에 할까? 가볼 데가 있어서.
빨리 가. 그쪽 이름이 어떻게 되신다고 하셨죠?
김고대요.
그대로 내 손 좀 잡아봐요. Hey hey hey, 너 정말 친구 맞아? 한 번도 못 봤어 팔로우 목록에서. Hey hey hey, 아는 척 나서지 마. 네가 뭔데 판단해 어느 쪽이 진짠지. 차미호는 이해해야 해. 그건 네 생각일 뿐. 네가 아는 차미호 그게 전부일까? 네가 아는 게 솔직히 별로잖아. 누가 좋아하겠어 그런 차미호.
저요! 제가 좋아해요.
정말요?
아니 그러니까 저건 내 책!
선배, 저랑 같이 산책할래요? 오, 오빠, 진, 진혁 오빠, 혁. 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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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혁. 아, 나 뭐 하는 거야? 정신 차려, 차미호.
Hey hey hey, 다시 나를 봐봐.
Hey hey hey, 이건 차미호잖아.
봐봐봐, 내가 차미호잖아.
그럼 내가 아는 차미호는 대체 누구야? 누구야?
Hey hey hey, 그냥 나를 원해.
Hey hey hey, 아주 재미있어.
그런 눈으로 바로 나를 봐줘.
내 눈은 속일 수 없어.
봐줄 수도 있어.
그쪽이 가짜겠지.
네가 원하는 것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더 차미 버전의 더 완벽한 차미호.
내가 원하는 건 다른 차미호가 아니야.
Hey hey hey,
Hey hey hey,
왜 내가 안 통할까?
아주 몹시 오랜만에 재미있어. Hey hey hey.